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어떤 남자는 말 한마디에 여자의 마음을 훅 끌어당길까? 99%의 여자들이 여기서 넘어간다는 그 지점엔 단순한 외모나 조건이 아닌 섬세한 감정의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관계 심리 코치 이정미입니다. 수십 년간 사람 사이의 감정 흐름을 연구하며 저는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마음을 얻는 사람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라는 것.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풀어드릴게요. 여자의 마음이 흔들리는 첫 순간, 그리고 그 미묘한 타이밍의 비밀까지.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남겨주시면 그 숫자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99% 여자들은 여기서 무너진다. 첫 접근의 기술. 사람의 마음이 열리는 순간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특히 여자의 마음은 논리보다 느낌에 반응하죠. 99%의 여자들이 무너지는 지점, 바로 첫 접근에서 결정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말의 화려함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의 온도를 맞추는 감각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윤 씨는 어느 날 오랜만에 참석한 동창 모임에서 오랜 친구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예전보다 말수가 적었지만 눈빛이 묘하게 따뜻했습니다. 윤 씨는 말합니다. 그 사람이 나한테 뭘 특별히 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 편안했어요. 바로 그게 첫 접근의 힘이죠. 처음 만남에서 여자는 상대의 태도를 먼저 봅니다. 말보다 눈빛, 눈빛보다 미소. 그리고 그 미소 뒤에 있는 자신감이 그녀의 마음을 흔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너무 들이대지 않는 것. 여자는 느끼지만 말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여유, 한 박자, 늦은 시선이 더 큰 긴장감을 만듭니다. 많은 남성들이 실수하는 지점은 호감이 느껴지면 바로 확인하려 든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자는 확인이 아니라 느낌을 원합니다. 살짝 다가섰다가 한 걸음 물러서는 그 미묘한 거리, 그게 바로 첫 접근의 기술입니다. 이건 밀당이 아니라 감정의 리듬입니다. 여자는 감정의 온도차에 설렙니다. 말이 아닌 눈빛으로, 스킨십이 아닌 공기로 전해지는 미묘한 긴장감. 그걸 느낄 때 그녀의 마음은 이미 반쯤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와의 대화 속에서 그 순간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숨이 살짝 멎는 그 찰나, 바로 그때가 여자가 마음을 허무는 순간입니다. 첫인상은 단순히 겉모습이 아니라 감정이 오가는 온도에서 완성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2. 거절 후가 진짜 시작이다. 대화를 끊지 마라. 거절당했다는 건 완전히 끝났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일 때가 많죠. 특히 여자의 그만합시다라는 말 속엔 아직 당신을 보고 있다는 여운이 숨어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58세 이 씨는 한 여성을 두 번이나 만났지만 두 번 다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몇 주 후 그는 아주 짧은 메시지를 보냈죠. 그날 얘기 아직 생각나요. 그리고 며칠 뒤 그녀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 얘기 나도 아직 잊지 못했어요. 이처럼 거절 이후의 대화는 다시 불씨를 붙이는 시간입니다. 너무 빠르게 다가가면 불이 꺼지고 적당한 거리에서 온기를 유지해야 합니다. 대화를 완전히 끊지 않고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말 한마디. 그게 여자의 마음을 다시 흔듭니다. 여자는 말보다 여운을 기억합니다. 대화의 공백이 길면 마음의 온도도 식죠. 하지만 가끔씩 스치는 인사, 따뜻한 질문 한마디는 그녀의 머릿속에서 오래 남습니다. 그 여운이 쌓이면 어느새 그녀는 왜 자꾸 그 사람이 생각날까? 하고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다시 다가갈 때의 톤입니다. 과거의 감정을 들추거나 이유를 캐묻지 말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자연스럽게 그 편안함이 상대의 경계를 녹입니다. 거절은 끝이 아닙니다. 감정의 리듬이 잠시 멈춘 것뿐이죠. 대화를 끊지 마세요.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운 속에서 진짜 인연은 다시 시작됩니다. 3. 밀어볼 타이밍. 살짝 밀어야 끌려온다. 이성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건 언제 다가가야 하느냐입니다. 너무 빠르면 부담스럽고 너무 늦으면 타이밍을 놓치죠. 바로 이때 필요한 것이 밀어볼 타이밍입니다. 조명처럼 살짝 비쳤다가 사라지는 순간 그 찰나에 상대의 마음이 흔들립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오래 알고 지낸 남사친이 있었다고 합니다.
늘 편했지만 어느 날 그가 살짝 다른 눈빛으로 말을 건넸습니다. 오늘은 뭔가 다르네요. 그 한마디에 박 여사님은 괜히 얼굴이 달아올랐다고 하죠. 그 후 그녀는 그를 자꾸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미러볼 타이밍의 힘입니다. 감정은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살짝 밀고 나서 끌리게 하는 겁니다. 여자는 상대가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 미묘한 리듬에 끌립니다. 강한 추진력보다 멈칫거림이 매력으로 느껴지죠. 이 타이밍을 잘 아는 사람은 상대의 반응을 세밀하게 읽습니다. 눈빛이 머무는 시간, 말이 멈추는 순간, 그리고 작은 웃음 속의 여운. 바로 그때 한 발 물러서야 합니다. 여자는 그 공백 속에서 왜 갑자기 멀어진 걸까? 를 생각하기 시작하죠. 그 심리의 공백이 바로 끌림의 씨앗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면 식어버리지만 그 미묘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살짝 밀어주는 것, 그것이 미러볼처럼 반짝이는 타이밍입니다. 관계는 늘 밀당이 아니라 감정의 파도처럼 움직입니다. 밀면 밀릴 것 같고 끌면 도망갈 것 같지만 진짜 매력은 흐름을 읽는 감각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순간 느껴보셨나요? 마음이 가는데 굳이 한 걸음 물러서고 싶었던 그 미묘한 긴장감. 바로 그때가 상대가 여러분에게 끌려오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4. 감정의 롤러코스터. 여자의 마음이 요동치는 순간. 여자의 감정은 직선이 아닙니다. 완만한 곡선을 그리다가도 어느 순간 급격히 위로 솟구치고 아래로 떨어지죠. 바로 감정의 롤러코스터입니다. 여자는 마음의 안정보다 감정의 진폭에서 설렘을 느낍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 사람은 늘 일정했어요. 예측 가능한 말투, 정해진 반응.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가 조금 차가워졌어요. 이상하게 그때부터 더 생각나더라고요. 김 씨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그 남자의 온도차에 끌렸던 거죠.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변화입니다. 늘 따뜻하던 사람이 잠시 차가워지면 그녀는 혼란을 느끼고 그 원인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감정의 진폭이 커지며 마음이 흔들립니다. 이건 단순히 밀당이 아닙니다. 감정의 리듬을 조율하는 겁니다. 여자가 마음을 열었다고 해서 항상 그 온도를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거나 말수를 줄이는 것도 감정의 파도에 숨을 주는 일입니다.
여자는 불안 속에서 끌립니다. 그 불안이 사랑으로 변하는 순간이 바로 롤러코스터의 최고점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건 너무 빠른 속도나 과한 변화는 피해야 한다는 것. 적당히 흔들리게, 그러나 불안하지 않게. 감정의 롤러코스터는 두려운 게 아닙니다. 그 안에서 여자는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중요한 건 그 흐름을 같이 타는 겁니다. 올라갈 때 함께 웃고 내려갈 때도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 그 균형이 그녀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습니다. 결국 여자의 마음은 감정의 파도 위에서 요동칩니다. 그리고 그 파도를 부드럽게 타는 사람이 그녀의 마음에 가장 깊이 남습니다. 5. 틈을 보이면 바로 치고 들어가라. 세 번째 당기기. 마음의 문은 한 번에 열리지 않습니다. 한 번 두드려서는 닫히고 두 번 두드리면 조금 흔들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그때 틈이 생깁니다. 여자는 감정의 균열이 보일 때 가장 크게 흔들립니다. 그 틈을 정확히 읽고 들어가는 것이 바로 세 번째 당기기의 기술입니다. 대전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60세 최 씨는 오랜 지인에게 세 번 고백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농담처럼 흘려보냈고 두 번째는 진심을 담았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는 달랐죠. 그녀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최 씨는 짧은 메시지 하나를 보냈습니다. 그냥 오늘은 내가 생각났어. 그 한 문장에 그녀의 마음이 흔들렸다고 합니다. 여자의 감정은 논리보다 상황에 반응합니다. 평소 같으면 흘려보낼 말도 외롭거나 지쳐 있을 땐 마음속 깊이 파고듭니다. 바로 그 순간이 틈입니다. 그 틈은 길지 않지만 정확히 읽어내면 강력한 울림을 줍니다. 세 번째 당기기는 단순한 집착이 아닙니다. 감정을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상대의 빈자리를 알아보는 눈입니다. 여자가 혼자 있을 때, 마음이 허전할 때, 누군가 자신을 알아봐 주길 바랄 때, 그때 조용히 다가가면 그녀는 이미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너무 빨리 다가가면 의도로 느껴지고 너무 늦으면 온기가 식습니다. 말 대신 존재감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여자가 당신의 말보다 당신의 존재를 느끼는 순간 이미 감정의 문은 반쯤 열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마음에서 그런 틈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가볍게 흘러가던 대화 속에서 갑자기 멈칫했던 그 눈빛. 바로 그때가 세 번째 당기기를 걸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6. 여자의 반응이 애매할 때 온도차로 뒤집어라. 가장 어려운 순간은 여자의 반응이 애매할 때입니다. 좋다는 것도 아니고 싫다는 것도 아닌 그 미묘한 표정과 말투. 그 안에는 사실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이때 많은 남자들이 조급해합니다. 하지만 여자의 마음은 조급함이 아니라 온도차로 움직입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김 씨는 오랜만에 호감 있는 여인에게 다가갔지만 그녀는 늘 애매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웃긴 웃는데 대화는 짧게 끊고 연락하면 바로 답이 오지만 금세 끝나는 시기였죠. 김 씨는 그게 거절이라 생각했지만 어느 날 톤을 바꿨습니다. 평소처럼 다정하게 하지 않고 약간 무심하게. 그러자 그녀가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오늘은 왜 조용해요? 바로 이것이 온도차의 법칙입니다. 감정은 일정한 온도에서 머물면 식습니다. 여자는 변화를 통해 감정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즉, 당신의 다정함이 당연해지는 순간 매력이 사라지는 겁니다. 온도차를 주려면 갑작스러운 단절이 아니라 조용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말수가 줄고 반응이 느려지는 그 사이에서 여자는 혼란을 느낍니다. 왜 달라졌지? 그 질문이 마음의 문을 다시 엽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자기 감정의 중심을 지키는 겁니다. 애매한 반응에 흔들리지 않고 여전히 여유를 유지하는 태도. 그 여유가 여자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감정의 온도차는 상대를 조종하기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진심을 숨기면서도 상대가 당신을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심리의 조율입니다. 여자의 마음은 늘 변덕스럽지만 그 변화 속에서 일관된 따뜻함을 유지하는 사람에게 결국 마음을 줍니다. 즉, 애매한 반응이 나올수록 조급해하지 말고 온도를 달리해 보세요. 그 미묘한 차이가 관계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7. 진짜 매력은 아쉬움에 있다. 너 없으면 아쉽다는 착각 심리. 사람의 마음은 가득 찰 때보다 조금 모자랄 때 더 움직입니다. 여자의 마음도 마찬가지죠. 그 사람 없으면 허전하다는 감정이 생길 때 이미 마음 한켠은 기울어 있습니다.
진짜 매력은 완벽함이 아니라 아쉬움 속에 숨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56세 정 씨는 오랜 친구에게 마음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먼저 연락했고 약속을 잡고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줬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녀의 반응이 점점 무뎌졌습니다. 그래서 정 씨는 일부러 한동안 연락을 멈췄습니다. 그러자 며칠 뒤 그녀가 먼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요즘 왜 연락 없어요? 그 순간 정 씨는 깨달았죠. 아쉬움이 그녀의 마음을 건드린 겁니다. 여자는 없음을 통해 존재를 느낍니다. 늘 곁에 있던 사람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그 존재의 크기를 인식합니다. 그래서 너무 자주 표현하면 매력이 옅어지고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야 합니다. 너 없으면 아쉽다는 말은 사실 감정의 착각입니다. 사람이 진짜로 아쉬운 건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주던 감정입니다. 그 감정의 흔적이 오래 남을수록 상대는 잊히지 않습니다. 그러니 관계에서 중요한 건 존재감의 흔적을 남기는 일입니다. 때때로 여자는 말로는 괜찮아요라 하면서도 마음속에서는 왜 나를 그냥 두지? 하고 묻습니다. 그 모순된 감정이 바로 끌림의 본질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완전히 손에 넣었다고 믿는 순간 감정의 긴장은 사라집니다. 반대로 조금만 더 알고 싶다는 여운이 남을 때 관계는 계속 이어집니다. 진짜 매력은 더 알고 싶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완벽히 다 주지 말고 조금은 남겨두세요. 그 여백이 바로 그녀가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자석이 됩니다. 관계는 결국 마음의 온도와 타이밍의 예술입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타고 너무 멀면 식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 다룬 첫 접근의 기술, 거절 후의 리듬, 그리고 감정의 온도차는 결국 한 가지로 이어집니다. 바로 상대의 마음을 읽는 감각입니다. 여자의 마음은 단순하지 않지만 그 복잡함 속에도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온전히 이해해주는 사람보다 감정의 리듬을 맞춰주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말보다는 공기, 논리보다는 온기, 계산보다는 진심이 더 깊게 닿습니다. 짝녀의 마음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마지막 한 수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빈자리를 알아보고 아플 때 조용히 곁을 내주는 것. 그리고 너무 채우려 하지 말고 조금은 비워두는 여유입니다. 그 여백이 결국 그리움이 되고 그리움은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남겨주시면 그 숫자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